빗방울이 떨어지는 느낌.
빗방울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날에는 <laughs> 찡그린 얼굴로 <laughs> 율희의 어쩌다 마주친.
날에는 잔뜩 찡그린 얼굴로. 은정이와 어쩌다 마주친. 오늘
유유유 울고 갈게요. <laughs>
마주침이 오늘이 마지막이야.
또 지칭해주네요, 언니.
그래도 오늘 마지막이어서 마주침을 아주 야심차게 한번 준비해봤어.
네. 언니가요?
너가 나랑 다니면서 한 번도 못 가봤던 데를 이번에 준비를 좀 해봤지.
한 번도 못, 우리 그래도 가볼 만한 거 다 갔던 것 같은데?
약간 전국 지방 곳곳 좀 다녀보기는 했는데 이번에는 가보지 못한 곳이야.
네. 그래요?
응.
어딜까?
따라와. <laughs> 뚠뚠 뚜두둔 짜자잔!
두근두근. 헐! 언니 지금 제가 보고 있는,
베이비, 베이비, 베이비.
아니 근데 거대한데요?
거대하지? 널 위해 준비했어. 짜자잔! 들어가 보실까요?
Wow, wow, wow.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편하게 둘러보시고 필요하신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 지금 보시고 있는 곳은 저희 유모차하고 카시트 종합적으로 되어 있는 곳이고, 반대편 매장은 의류하고 출산용품들 정리되어 있는 매장이에요.
아, 네. 근데 종류가 사실 너무 많아서 싼 거 사려고 왔다가 왠지 비싼 거 사서 나갈 것 같아.
맞아요. 왜냐면은 대부분 추천해주시면 아이들에게 좋은 걸 해주는 게 좋지요.
좋은 거.
이제 이렇게 하면은 헉, 맞아요. 이렇게 되니까.
팁이 뭐야? 공부를 일단은 많이 해가야 돼?
그쵸. 근데 대부분 임신 중에 그렇게 돼요. 육아용품을 찾아보게 되고 뭐가 좋은지.
오. 아, 우리 여행 가기 전에 숙소 알아보고 뭐가 좋은지 찾아보는 것처럼?
맞아요. 네, 그래서 시기 때마다 또 탈 수 있는 신생아 시트로 되어 있는 것부터 해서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너무 귀엽죠? 사실 저희 쌍둥이들이랑 재율이가 지금 현재 타고 다니시는
아, 타고 다니시는 의전 차량.
요거 저희 쌍둥이들 차량입니다.
의전 차량. 이야.
<laughs>
야, 이렇게 좋은 게 있는데, 야, 다른 걸 보여줄 필요가 없겠는데? 어머, 이렇게 넓구나, 아내가.
네. 사장님, 근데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네. 네.
여기 킥보드가 호환이 된다 해서 제가 그걸 샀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연결하는 게 필요하다고 해서 제가 그거를 연결하는 걸 살라 했더니 품절인 거예요.
네네네. 네. 맞아요. 요즘 이 브랜드도 네덜란드 메이커여서 액세서리들 품절이 많은데, 근데 모델이 호환 다 가능한 모델이실 텐데.
네.
그래서 아마 요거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잠깐만 이동할게요.
맞아요, 저거.
우와!
이거.
요거?
이야, 너무 잘 왔다!
이거 제 신발장에 그대로 2년 동안 있어요, 지금.
네. 이거 첫째 분이 요렇게 해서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요렇게.
왜 몰랐어, 너?
별도로?
따로 뭐 연결 어댑터 같은 거.
네. 별도로 필요 없어요.
어머!
그냥 끼우면 되는 거였어?
나 2년 동안 <laughs> 모르고 있어.
네. 저희가 이런 것도 오시면 조작법도 다 보여드릴 수 있어요.
어머나.
그럼 저 이거 한번 끌어봐도 돼요? 나 이렇게 큰 바퀴는 안 끌어봐가지고.
네, 다. 네, 내려서 끌어보셔도 됩니다.
이거 하나짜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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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상해.
아!
나 만져도 되는 거야?
네.
막, 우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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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막 이렇게.
막 이러면 되지. 어머, <laughs> 너무 잘 어울리지?
근데 언니, 괜찮은데요?
어?
근데 이제 저희가 보통 다른 백화점이나 이런 데를 가시면은 이제 이 브랜드의 직원이 설명을 해주거든요.
네. 네.
이제 자사 브랜드 제품만 홍보를 하다 보니까 다른 브랜드 제품들을 조금 이제, 예, 이제 좀 다른 브랜드를 좀 깎아내리거나
비교를 못 하는구나.
맞아요, 맞아요.
아니면 자기 브랜드 안에서 제일 좀 좋은 모델을 판매하시려고 하다 보니까 그쵸.
그러면 비싼 것만 사게 되잖아.
그런 경우인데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아마 율희 씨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수입 들어오는 제품들이 다 있거든요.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제가 여기에 소속돼 있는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냉철하게 이제 뭐 단점 같은 거나 다른 거 비교할 수도 있고.
장단점. 그러면 제가 이제 육아 경험자로서 지역마다 언덕이 많거나 비탈길이 많거나 이럴 땐 디럭스를 추천해주거나 평지가 많은 그런 거는 조금 그래도 편한 걸 하는 이렇게 뭔가 다르게 추천해줄 수 있다는 거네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일단은 지금 은정 씨가 전혀 뭔가 갈피를 못 잡으실 수도 있으니까.
디럭스는 버거 먹을 때 얘기하는 거잖아.
<laughs> 네.
오,
그냥 은정 씨 이해하시기 편하게 요거는 대형 SUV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디럭스예요?
큰 SUV고 요게 이제
대형 SUV.
안전하고 바퀴도 크고
그쵸.
아.
요게 일반적인 이제 승용차인 건데 좀 산책 좋아하시거나 집 앞에 좀 마실 나가거나 카페 그럴 때는 이제 이런 디럭스 유모차가 좋은 거고, 좀 차에다 간편하게 싣고 조금 더 이렇게 가볍게 돌아다니려면은 절충형 유모차.
이거 얼마예요?
요거는 이제 약 200만 원 정도 선에 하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추천해드리고 싶은, 주시고 싶은.
당연히 있어요. 유모차 하면 기본 100만 원 넘어가는 거 아닌가? 이런 분들이 많으신데 해외 브랜드 제품인데도 100만 원을 넘지 않는 선의 브랜드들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런 것 좀 알려주세요.
네, 이쪽의 브랜드인데 요게 이제 좀 실용적으로 추천드리기 되게 좋은 브랜드인데 승차감이랑 주행감 되게 좋은 모델이고요.
네.
괜찮은걸?
그리고 이 모델은 뭐니 뭐니 해도 폴딩하는 게 진짜 쉬워요. 그래서 요거는 요 레버로
접어봐요.
우와!
당겨주시면 접어지게 돼 있거든요. 요 레버로 당겨주시면 접어지게 돼 있거든요.
우와!
왜?
처음 보시죠, 이런 거.
뭐 이렇게까지 놀랄 일이야?
아, 왜냐면 제 거 쓰는 거는 시트 빼고 접어서 들고 이렇게 하는데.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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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그러니까 원터치 텐트 같은 거구나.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딱 그 좋은 비유인 것 같아요.
어머나.
펼치는 것도 한 번에 펼쳐져요.
어머나.
야, 이거 진짜 근데 진짜 편리하다. 이거 얼마예요?
요거는 약 100만 원 정도 선에서 하고 있어요. 금액도 합리적이고. 그래서 이렇게 종합적으로 다 들어와 있다 보니까 고객님들의 취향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좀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저희가 진짜 이제 첫애가 주니어 카시트로 넘어왔는데 확연히 디자인부터가 다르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근데 저희는 중요하게 여기는 게 이제 장기간 운전할 때가 있어서 목받침 없는 게 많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중요해요. 네.
와, 야, 이거 대박. 야, 이거 1등석 아니야?
그쵸.
비행기 1등석 같아.
이제 시트도 만져보시면 쿠션감 굉장히 좋고요.
와, 나 진짜 들어가 보고 싶어.
근데 주니어 카시트가 대부분은 사실 좀 가격선으로 적당하게 맞추면 벨트에 연결하는 게 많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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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이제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이것도 그냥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신생아는 이렇게 돌아가는 카시트들로 요즘 사용하고 있어요.
맞아요.
왜요?
애기들이 몸 무게 비중이 머리가
네.
머리에 있으니까.
반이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자동차 사고가 다 급정거하거나 앞으로 튕겨나가게 돼요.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박는.
앞으로 보고 있으면 애기가 머리가 심하게 이제 꺾일 수가 있는데 뒤보기로 되어 있어야 안전한데 뒤로 돼 있으면 애기를 태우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만지실 때도 이쪽으로 돌려서
태울 때 너무 편해요.
아, 이거 얼마예요?
태울 때 모델이에요. 5, 60만 원 정도 선 하는 모델이에요.
요거?
네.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율희 씨한테 보여드려야 되는 건 이제 여기가 아니거든요.
어디예요?
그래서 이제 이쪽 코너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쵸, 이제 저희는 네.
일단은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니어 카시트들은 벨트가 없어요.
그러네. 아, 그래서 이렇게 벨트, 안전벨트를
이제
그러네.
네, 성인 벨트를.
성인용을.
네, 어머.
그래서 이렇게 브랜드들 따라 이 헤드레스트의 길이나 깊이가 다르거든요.
이거는 뭔가요?
요거는 이제 측면 보호 프레임인데 이제 특히 사고가 나면 어찌됐건 카시트가 양옆으로 흔들릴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측면 쪽에서 들어오는 충격을 한 번 더 방어해주는 부품입니다.
이런 것도 되게 섬세하다.
네, 맞아요.
이거 얼마예요?
요거는 한 5, 60만 원이에요.
5, 60만 원.
네.
저희 애들이 차만 타면 자요, 일단.
네.
그래서 좀 잠자는 아이들에게 편한 카시트는 뭐가 있을까요?
네. 뭐 예를 들어 그런 브랜드면은 요 브랜드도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브랜드도 이제 같은 독일 브랜드입니다. 근데 이 브랜드가 헤드레스트 부분이 요렇게 움직여요.
아, 유명하죠. 어머!
<laughs> 요렇게 움직여서
어떻게 움직인다고?
어머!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고개를 조금 더 넉넉하게 공간 마련해 줄 수
좋겠다, 애기들.
주니어 카시트는 아예 안 되지 않나요?
있는.
원래 각도가?
그쵸, 맞습니다. 네, 안전상의 이유 때문에 주니어 카시트는 너무 많이 recline이 되면 안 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이 제품만 이런 부분을 특허로 출원이 돼 있어서 이제 머리 부분을 좀 더 잡아줄 수가
아, 성인들도 목 디스크 많은데. 와, 이거, 와, 야, 이거 진짜 대박
있어요. 맞아요.
은정 씨, 율희 씨, 카시트랑 유모차랑 공부 열심히 하셨죠?
재밌다. 네. 네.
네.
그럼 저희 간단한 게임 한번 할까요?
여기서요?
왜?
가만 있어봐. 그럼 내가 너무 불리하잖아요.
오늘 그래도 여기 선생님이 워낙 설명을 잘해주셔서.
네. 네네네.
어려운 거예요?
나 그래도 아기를 키워본 사람하고 잠깐 들은 사람하고는 너무 정보력이 다르잖아요.
그럼 이것과 연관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 매장에서 가장 잘 나가는 카시트
오, 네네.
이거는 그냥 지식을.
1위, 2위, 3위 맞춰보기.
진짜로?
제가 일단 저희 매장에서 그래도 베스트셀러인 모델들을 가져와 봤는데 이제 은정 씨하고 율희 씨가 본인이 산다면 아, 이 유모차를 먼저 사겠다 싶은 순위를 1, 2, 3등으로 매겨주시고 이제 가장 근접하게 맞추신 분을 승리하신 걸로 하도록
네.
오.
하겠습니다. 한번 만져보시는 기회 한번 드릴게요. 여기, 여기. 와, 그냥 바로 브레이크 만지시는 거 보니까 그래도 예.
<laughs> 저는 이제 익숙하죠, 익숙하죠.
브레이크?
네, 요거, 요렇게. 전 정했습니다.
정하셨어요?
저는 사실 브랜드로도 조금 유추가 되거든요.
네. 네, 맞아요.
진짜? 아, 줘봐.
네.
<laughs> 브랜드로도 좀 유추가 돼가지고.
야, 진짜 좋다. 와, 그러니까 1등, 2등, 3등을 고르면 되는 거예요?
네, 고르시면 됩니다.
자, 요거 맞추시는 승리자분께는 선물이 있어요.
아, 그냥 퀴즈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 저럴 줄 알았어?
아, 그러면 또 진지해야지, 잠시만.
한 줄 리뷰 패스권.
헉, 진짜?
여기 한 줄 리뷰 패스권?
한 줄 리뷰 패스권.
그러면 다음 우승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다음 우승으로 넘어가는 거지. 한 줄 리뷰 패스권. 그리고 먼저 시식회.
와!
아침에 먼저 먹을 수 있는 승리에.
오.
이거 질 수 없지.
아, 이거 좀 고민된다.
<laughs>
오케이, 나 그냥 정했어. 제 픽은 <laughs> 1, 2, 3!
네, 이렇게.
오.
오케이, 오케이. 너부터 빨리.
저는 그러면 아까 그거에서 바꾸는 거예요.
네네.
어? 어떻게 바꿔?
요게 1.
어?
저는 무조건 이게 1일 것 같아요.
1픽. 네.
이렇게. 아, 그러면 핸들링이 더. 아, 근데 가격 대비해서는 또 이 아이가 3위일 수도 있는데.
아, 1, 2, 3. 1, 2, 3.
네.
자, 정답자는, 자, 율희 씨였습니다. 율희 씨였습니다.
아,
우와! 근데
네.
헷갈렸는데, 아, 그리고
그래.
네.
핸들링이 조금 더.
순서를 다시 제가 매겨드리면은 이제 요 율희 씨 마음속의 one pick이었던 이 유모차가 1등이었고,
네. 아, 근데 색깔이 진짜 이쁘고 너무 롤링 이것도 좋고,
압도적이죠.
맞아요.
압도적이긴 해. 아, 나는 약간 가격 대비를 자꾸 이제 생각을 했던 거고.
맞아요.
일단은 아무래도 메이커가 가장 유명한 이제 네덜란드 메이커기도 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주행감, 특히 이제 이 브랜드는 프레임을 항공 알루미늄 프레임을 쓰고 고무 바퀴를 쓰거든요.
와.
다른 브랜드들은 보통 PU라고 하는 폴리우레탄 바퀴인데 바퀴 재질도 되게 고급 바퀴를 쓰다 보니까 요 유모차도 요즘에 이제 없어서 못 구하고 있는
맞아요. 아, 그렇구나.
<gasps> 진짜로.
유모차 중에 하나입니다.
얘는 얼마예요?
요게 아까 이제 한 200만 원 정도 그 위 정도 하고요. 이제 요 브랜드는 이제 영국 브랜드 제품인데 아까 이제 요 이탈리아 브랜드는 원터치 폴딩이었는데 요 제품 같은 경우는 디럭스 유모차들 중에서 가장 작게 접히는 유모차예요.
네. 그래서
굉장히 실용적으로. 그래서 간략하게만 그냥 보여드리면 그쵸.
근데 너무 예쁘게 생겼어.
핸들링적으로도 너무 좋아요. 요렇게 핸들 넘기고 간편하게.
우와!
거의 디럭스 유모차의 좌석 하나 사이즈가 나오는 폴딩이고 그래서 의자도 그냥 들어 올려주시면 쉽게 됩니다.
네, 맞아요. 어머.
그리고 아까 소개해드렸던 이제 원터치 폴딩이어서 이렇게 순이었습니다.
네. 와.
어머, 어떡해, 졌어.
감사합니다.
그럼 나 벌칙 뭐더라? 이따 가서 밥 못 먹고 여기 한 줄 평 해야 된다고요? 내가?
언니, 화이팅! 화이팅!
율희 행복하라고 데리고 온 건데. 한 줄 평. 그러면 제가 한 줄 평 좀 어려우니까 여기가 어떤 곳인지 조금만 알려주시면 안 돼요?
네. 네. 네, 그러면 제가 저희 매장을 그냥 한 줄로 그냥 요약해 보면은 세상에 같은 애기는 없다. 왜냐하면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좋고 나쁜 제품은 없고 부모님한테 이 부모님과 이 아이한테 잘 맞고 안 맞는 제품은 있을 수 있거든요.
맞아요.
남들이 다 썼는데 다 좋다고 해서 따라 샀더니 잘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매장은 백화점 이런 매장들과 다르게 종합몰이어서 제가 직접 비교와 설명을 해드리고 추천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전 한 줄 평이 느낌이 왔어.
네.
감사해요. 본인의 아이처럼 생각해서 사랑으로 모든 제품을 솔직하게 리뷰해주고 추천해주는 종합몰.
네, 감사합니다. 오, 너무 멋있게 해주신 것 같아요.
그죠? 아, 정말 너무 찐으로 막 믿음이 가.
맞아요.
막
저는 사실 좀 더 보고 가도 되죠?
사실 널 위한 곳이야, 여기는.
보고 가도 돼요?
그럼 나도 저기 좀 보고 싶은데 저기 한번 볼래?
저기도 좀 보고 싶고. 그쵸? 저희 그럼.
오케이, 그럼 저희 한번 가보자.
네.
<laughs>
네.
저기 돌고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우와, 너무 귀여워. 아, 어떡해, 어떡해. 59,000원?
오, 괜찮네요?
요렇게 세트로 요렇게 살 수도 있고 요렇게도 살 수도 있고 그렇다는 거네.
네. 어머.
이거 너무 귀엽다.